그래서 데이터 표절, 이게 표나 그래프, 통계 분석, 통계 분석도 이렇게 돌렸는데 설문을 받았다, 실험을 했다. 설문 다시 받기 어렵고 아까처럼 실험 이렇게 조사 실험을 다시 하기 어려우니까 그걸 가지고 뭐 학술지 에스씨아이나 썼다. 등재지 썼어. 근데 통계를 또 다, 실험을 다시 할 수 없으니까 설문은 다시 못 받아요. 그러니까 이제 박사 논문용 매개 효과, 조절 효과 받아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 한 꼭지 떼서 등재지를 쓰려면 에스씨아이를 쓰더라도 매개 효과 빼고 그냥 어 뭐 독립변인, 종속변인 관계만 본다든가 아니면 조절 효과 빼고 매개로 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통계 분석해서 이제 학술지 쓰고 통과되면 매개나 조절까지 다 해서 그러면 완전 다른 모형이라 표절이 문제가 안 돼. 그런데 통계 돌리기 어렵다고 그냥 전체 돌린 거를 학술지 그대로 쓰고 글만 바꿔서 쓴다? 그러면 잘못하면 데이터 표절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표나 그래프도 마찬가지예요. 반드시 허락받고 어 이렇게 인용 표시해야 되고 또 그거를 내가 그 사람 걸 보고 조금이라도 어 바꿨다, modify 했으면 누구누구 논문 참조하여 재구성이라고 표시를 해야 돼요.